요 시술이 제일 많이 뜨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아파요. 바늘로 해야 되니까. <laughs> No pain no gain. <laughs> 내가 아픈 만큼 결국 얻는 건 많아진다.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주사들도 있고, 또 요즘 많이 하고 있는 또 엑소좀이라고 해가지고 피부 재생하면서 미백도 같이 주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피부를 하려면 또 레이저를 해서 또 피부를 밝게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? 그 맞아. 그러고 나서 피부가 손상이 많이 돼서 또 결국은 이제 피부를 재생, 그 늘어진 것도 많기 때문에 이제 또 이제 결국은 이제 모임이랑 이제 모임들이 많아질 테니까 모임을 생각하며 리프팅 시술들을 주로 하게 되겠죠. 그러니까 우선 써봅시다. 여자분들은 일 번 피부 영양 시술. 그럼 주로 주로 드는 게 엑소좀이나 뭐 샤넬이 될 수도 있고 디엔에이 주사든 어쨌든 주사를 이용해서 피부를, 피부에 부족한 영양분을 주는 치료, 거를 많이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백 시술,
음.
미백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리프팅을 하겠죠. 리프팅 시술을 하는데, 리프팅 시술도 뭐 여러 가지 이제 레이저를 이용한 것도 있을 수가 있고, 아니면 뭐 실 같은 시술을 이용한 방법도 있고서, 보통은 여자분들은 결국은 어쨌든 사람들 만났을 때 좋아 보여야 되고 모임도 생각해야 되니까 결국은 뭐냐, 피부, 그리고 미백, 그리고 탱탱해야 되니까 리프팅. 이게 제일 중요하죠.
어, 그럼 통증 순서도 있나요?
아, 통증이요? 우선은 리프팅 하는 게 아프겠죠. 왜냐면 에너지가 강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리프팅은 아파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마취도 잘 해줘야 되고, 뭐 상황에 따라서 너무너무 아프시더라면은 재워드려야죠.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보시면, 어, 피부 개선하는 영향으로는 결국은 주사를 해줘야 되니까 아파요. 마취 잘 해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미백이나 이런 것들은 가볍게 가다 보니까 지금 통증은 더하지만 그래도 좀 따끔따끔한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. 구독? 그리고 남자들은, 하, 남자들은 참 어려워요. 왜냐면 내가 남자긴 한데 나도 이제 하고 싶은 게 많아서 <laughs> 나도 나이가 있지만, 어, 뭐 탱탱해지기도 하고 얼굴도 뭐 하얘지고, 요즘에 또 젊은 애들 뭐 라이 뭐 턱라인도 좋고 하잖아요. 어쨌든 살을 빼야 되는데, 구독? 우선은 이제 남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분보다 피부가 좋은 사람이 좀 적어요. 그러다 보니까 피부도 톤도 안 좋고 피부도 거칠거칠하고 여드름 흉터도 생각보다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결국 그걸 개선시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피부 재생, 재생하는 부분을 많이 쓰고요.
그 여자분, 남자분들도 턱 라인이나 얼굴 라인을 좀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리프팅 수술 많이 하고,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것들 또 여자는 비슷해요. 요즘은 또 하얀 남자고 뭐 밝은 남자가 되기 <laughs> 때문에 의외로 또 남자들도 미백, 미백 치료나 이런 것들을 주로 해서 얼굴 밝아 보이는 시술을 많이 하게 되죠. 요즘은 남자도 피부가 하얘야 돼. 검으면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. 옛날엔 건강하다고 좋아하더라 했는데 또 너무 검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요즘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해요? 나는 근데 하얀 이유가 딱 이유가 없어요. 왜냐면 햇빛을 봐야지 까매지지 말아야지. 햇빛을 못 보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동굴에서, 동굴에 살아서 그냥 하얘요. <laughs> 그건 어떡해요? 내 직업이 이건데. 구독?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서브를 했는데, 이 중에 대표적으로 지금 가장 뜨고 있는 시술을 보자면, 요즘 어쨌든 간에 가장 이제 피부를 재생하고 뭐 탄력 부분이나 이걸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시술들이 요즘에 뜨는 게 있더라고요. 요 시술이 제일 많이 뜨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예, 예.
엑소좀이요?
그러니까 이거 왜냐면 이거 왜냐면 이거 이거 요즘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찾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분명 그래서 저도 이쪽을 좀 뭐 찾아보고 해서 그 시술을 해봤, 해봤는데 확실히 피부 개선 효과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분명히 그 받은 사람들 만족도가, 만족도가 충분히 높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그, 그래서 뜨지 않을까, 요즘 시술 중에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엑소좀의 통증은 어느 정도예요?
아파요. 바늘로 해야 되니까. <laughs> No pain no gain. 내가 아픈 만큼 그거 얻는 건 많아진다.
어, 그럼 원장님 탄력이, 탄력 잃었으면 이제 탄력 리프팅을 받으셔야 되는데.
음, 음. 잠을 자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이제는 어느 되니까 아 이제 사람이 그 있잖아요. 나이가 들면 잠이 적어진다고 잠이 점점 적어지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문제는 잠이 적어지기까지는 좋아. 그 잠이 적어지니까 이게 푹 쉬질 못해서 점점 나도 그냥 하, 골아가고 있어요. <laughs>